한 나이 든 의사가 때때로 밤중 잠이 깊은 한밤중에 전화를 받곤 합니다. 전화 속에서 미안해하면서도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임종을 앞둔 호스피스 환자의 아내가 안타까운 질문을 던지죠. 식도암 말기인 남편이 저녁에 먹을 것을 다 토했는데 선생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되는 것이 정상이에요. 두 분 다 많이 놀라셨겠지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막막합니다. 선생님, 제가 남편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통증을 많이 느끼시나요? 네, 아니요. 마실 수는 있는지요? 네, 그러면 차를 만들어서 마시게 해드리세요. 그리고 단백질 들어있는 것을 갈아서 그렇게 마시게 해드리세요. 그리고 책을 읽어드리고 노래도 불러드리세요. 아마 두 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필요하면 전화하세요. 대부분 이렇게 전화하는 사람들은 지쳐있고 슬프고 불안한 상태죠. 그래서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고 있는 캄캄한 어둠 속에 있는 시간들입니다. 이 의사는 젊은 시절에는 자신이 고작 이런 일을 하려고 그 어려운 의사 공부를 했나 그렇게 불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이를 먹어서는 그게 아닙니다. 환자를 내가 수술하거나 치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들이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 빠졌을 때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이것처럼 중요한 일이 있을까? 어느 날 환자의 가족의 편지를 받습니다. 자신들이 정말 두렵고 불안했을 때 전화할 곳이 없었을 그때 이 한 통의 전화가 얼마나 위로가 되고 의지가 되었는지를 이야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정말 상황이 낯설고 두려웠던 상황인데 전화할 때마다 선생님, 지금 일어난 일이 정상적이고 지금 우리가 잘하고 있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남편은 어제 아주 편안하게 갔습니다. 선생님이 모든 것이 정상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경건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남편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 떠나보냄이 오히려 우리에게 거룩하게 느껴졌습니다. 의사는 자신이 이런 일을 할 때마다 의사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너무 행복하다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가오는 그런 고통과 두려움이 생명의 현상이고 그리고 삶의 한 부분인 것을 깨닫게 해주는 일을 도와준다는 것, 어쩌면 어둠 속에 비춰지는 빛과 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는 작은 어둠과 빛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마태는 빛으로 오셨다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읽지 않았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부분에 보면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큰 빛을 보게 하고 그 빛이 비치었도다. 예수님을 빛으로, 그리고 세상을 어둠으로 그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관심을 두셨던 그러한 지역은 오늘 앞부분에 보니까 갈릴리 지방이라. 그래서 15절에 보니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요. 당시에 예루살렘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도시가 바로 갈릴리였고요. 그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그 가운데서도 가장 어둡고 캄캄한 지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은 이방의 침략이 많았고, 그래서 이방 나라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방의 문화가 접촉된 그런 혼란의 땅이 바로 스불론과 납달리 해변의 땅이었습니다. 그 땅을 오늘 표현하기를 선지자 이사야는 16절에 보니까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다. 갈릴리 땅을 오늘 선지자 이사야는 수백 년 전에 예언하기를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죽음과 절대적인 절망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살아있지만 소망이 무너져버리고, 그리고 절망 속에 헤매지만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절망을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을 어둠 속에 비춰진 빛으로 그렇게 성경은 소개합니다. 요한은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실은 하늘 생명을 주셨는데 죄로 인하여 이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육신의 생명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바로 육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만을 위해 살기 때문에 이 안에 어둠이 가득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 생명의 빛을 오늘 마태는 무엇이라 소개했는가? 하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다시 회복시켜주고, 그리고 하나님이신 원래의 생명을 사람들에게 어둠의 빛으로 비추듯이 그렇게 주시는 예수님의 일을 바로 이 땅에 천국, 하늘나라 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갈릴리 지역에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비춰진 예수님의 빛을 17절 말씀, 오늘 읽은 본문이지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같이 읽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한 가지입니다. 천국이지요. 이 땅에 천국, 하늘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하늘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셔서 예수님은 일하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읽지 않았지만 23절에 이렇게 말씀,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두루 다니사. 여기 두루 다니시다는 말씀 속에 우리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한번 그려보게 됩니다. 그 먼지 나는 그러한 사막의 길에 샌들을 신고 그 발에 먼지를 가득 그렇게 씌우시면서 예수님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어떤 세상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서 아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을 그 땅에 사람들에게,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비춰주기 위하여 주님은 쉬지 않고 두루 다니셨다고, 그렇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천국을 이루시는 부지런한 발걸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하신 일을 말씀하죠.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전파하시고, 백성 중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천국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리고 부족함을 고쳐 주셨습니다. 이 일은 바로 곧 이 땅에 천국이 임하게 하는 예수님의 일이셨고, 그 갈릴리 땅 어둠 속의 땅을 다니시면서 행하신 예수님의 행하신 사명이고 사역이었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가르치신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을까요? 이런 말씀입니다. 소외되고 병들었던, 그리고 약했던, 가난했던 그 갈릴리 지역에 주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이 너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가난이, 자신들의 가난이, 부족함이, 연약함이, 소외됨이 저주고 그것이 자신들에게 불행인 줄 알았는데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가난함이 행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는 이 땅의 것으로 너희가 가난할지 몰라도 너희에게 하늘의 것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천국이 바로 너희의 것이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느니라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천국의 소식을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줘라. 세상에서는 원수를 미워하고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그렇게 대적해야 되는데 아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의 삶 속에서 구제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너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행하는 선한 일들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 앞에서 해라. 기도할 때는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하고, 구제할 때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고, 그렇죠? 금식할 때는 사람들에게 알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라고. 그렇게 천국 백성의 진실한 삶이 뭔지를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 이 땅에서는 도적이 구멍을 뚫어서 그것을 도적질하지 않느냐, 좀과 동록이 먹지 않느냐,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에 염려하지 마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들의 꽃을 보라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하나님이 저 새들을 먹이시고 들의 꽃을 입히시지 않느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비판하지 말라. 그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니 비판하지 마라, 판단하지 말라. 그리고 부족하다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얻게 될 것이라. 이런 천국의 복음들을 그 어둠의 사람들, 소외되고 버림받고 때로는 가난하고 부족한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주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들의 소외, 그 주님의 다니시는 길마다 소망이 싹트고 새로운 생명들이 솟아나는 그러한 일들을 오늘 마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국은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에게 임한 천국은 어떤 모습으로 임하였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을 믿는 그런 삶을 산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 이루기를 원하셨던 천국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께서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이 임하면 어떤 일들이 있고 천국의 모습은 어떠하고 그곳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들인지, 우리가 만드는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 이루기를 원하셨던 천국 이야기요. 우리가 이루어야 할 그러한 모습은 바로 예수님이 이루기를 원하셨던 천국의 모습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고 우리의 목표고 우리의 삶의 전부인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어떤 곳인지, 어떤 일이 있는지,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또는 거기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천국 이야기를 들려주기를 좋아하셨습니다.
그들의 관심을 천국으로 모으기를 원하셨고 그들의 관심을 하늘나라로 모으셔서 그들의 삶이 하늘나라 삶을 체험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것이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이셨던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이렇게 주님께서 그 땅을, 어둠의 땅을 빛으로 비추시면서 세상 나라의 이야기를 천국 나라 이야기로 바꾸시는 발걸음을 부지런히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18절에 보니 다시 해변을 다니시다가 다시 다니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부지런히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천국 생명을 전해주시기 위하여서 생명을 잃어버린 세상에 하늘 생명을 회복시키시려고 다니시는 주님께서 두 사람의 하는 일에 눈길이 멈추십니다. 누굽니까? 두 형제 곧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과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보셨다. 그들의 직업은 어부였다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만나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심, 19절 말씀이죠. 말씀하시겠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주께서 두 사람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와라 말씀하십니다. 부지런히 자신의 삶을 살고 있는 두 사람에게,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면서 어부의 삶을 살고 있는 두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을 초청하시기를, 초대하시기를 나를 따라와라. 이 말씀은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신적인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그러한 초청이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죠. 나를 따라오너라. 그 부르심 앞에 두 사람은 곧 그분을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 두 사람을 부르신 그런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다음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지금까지는 너희가 세상에서 물고기를 낚는 어부였다면 이제는 너의 삶의 목적이 물고기에서 너의 삶의 목적이 이제는 사람으로, 영혼으로, 생명으로 바뀌는 삶을 살도록 내가 너희를 부르니 나의 부름에 오늘 나를 따르라고 주께서 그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삶은 지금까지 삶의 전부가 그물에 걸리는 물고기의 삶의 의미를 두고 살았습니다. 물고기가 많이 오늘 잡히면 기쁘고 행복했고 그것으로 만족하려 했습니다. 잡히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던 삶을 살았던 세상 나라의 삶에 있었던 두 사람을 주께서 오늘 부르시기를 이젠 너희가 물고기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너의 삶이 이제는 물고기에서 더 소중하고 더 가치 있고 정말 진정 하늘나라에서 가장 귀히 여기는 영혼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어부로 두 사람을 주께서 초대해 주고 계십니다. 그 초대를 받은 두 사람이 어떻게 반응했나요? 오늘 20절에 보니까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이어서 곧 두 사람을 또 부르시는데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형제 요한을 21절에 부르시는데 그들은 그물을 깁고 있었는데 27절, 22절에 보니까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자신이 지금까지 세상에 살았던 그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오늘 응답하여서 천국의 부르심을 따라서 그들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네 사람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도대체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 앞에 자신의 소중한 것들을 버려두고 그분을 따랐을까? 그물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심지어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말씀하고 있었을까요? 그들이 천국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생명이 있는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제는 자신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세상에서 크게 보았던 그것들이 이제는 더 크고 더 소중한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을 주께서 열어주신 것이죠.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크신 하나님을 보게 되고, 이제는 자신들을 찾아와서 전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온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그 사랑을 경험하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이제는 그분을 따르는 것이 죽음도 두렵지 않은 진리의 길인 것을 확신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으로 그들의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그분을 오늘 그물을 버려두고 그리고 배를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그분을 따랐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생후 가족에 이끌려 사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더 큰 것에 이끌려 사는 삶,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이끌려 사는 삶을 살겠다는 그런 결단입니다. 자신의 육적인 세상의 것들을 이제는 나의 삶의 목적으로 이루지 아니하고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더 소중한 하늘나라의 소중한 것들을 이루는 목적을 위해서 그 삶을 따라 나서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결단이 이들의 발걸음에 오늘 담겨 있는 결단인 것을 보게 됩니다. 물고기의 사람으로 자신의 삶의 목적이 바뀌어지고 사명이 바뀌어지고 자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가 변화된 그런 결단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물을 버려뒀다, 그리고 때로는 배를 버렸다는 것은 때로 이해할 수 있지만 아버지를 버렸다는 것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버리다니, 아버지를 버리다니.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바른 신앙이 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천국의 신앙을 가진 자는 가족을 정말 소중하게 여깁니다. 귀하게 가치 있게, 이전에 본 육적인 혈육의 가족이 아니라 이제는 육적인 혈육을 뛰어넘어서 영적인 영혼까지도 사랑하는 그러한 가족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기 따랐다는 이야기는 이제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온 마음을 다해서 더 크고 놀라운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전부 내어놓는 그런 결단과 그런 새로운 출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특별히 우리가 주께서 우리 땅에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 원하시는 천국의 모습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십니다. 천국의 삶으로 우리 주께서 나를 따르라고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런 삶 속에 주께서 우리에게 결단하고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모습은 우리 손에 들고 있는, 베드로의 손에 들고 있던 그물을 내려놓는 그런 삶, 야고보와 요한이 탔던 배를 내려놓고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그 아버지를 뒤로 하고 자신들에게 새로 두 손에 잡아야 할 그물이 있고 새로 타야 할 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새로 또 섬겨야 할 가족이 우리에게 있다는 이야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천국을 통해 보여주신 새로운 우리의 삶의 두 손으로 집어야 할 것과 우리가 나의 삶을 담아야 할 배와 그리고 함께 나누어야 할 영적 가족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그물이 우리 손에 들려졌습니다. 천국의 그물입니다. 이 그물은 바로 성령님의 함께 하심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영혼들을 살려내는, 영혼들을 그 그물에 가득 담아서 천국의 삶으로 이끌어주는 그물이 저 여러분의 손에 들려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새로 갈아타야 할 배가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나의 삶의 목적과 나의 삶의 욕망을 채우는 그러한 목적을 위해 탔던 배가 아니라 예수님 보여주신 새로운 삶, 새로운 세계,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삶을 위해 타야 할 배를 우리에게 주께서 새롭게 보여주시고 새롭게 섬겨야 할 아버지를 또한 우리에게 주께서 허락해 주신 것을 오늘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지금까지 물고기를 낚기 위해서 자신이 가졌던 관심과 자신의 재주와 재능과 에너지와 시간을 이제는 물고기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투자합니다. 영혼에게 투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이제는 그것을 던지는 새로운 사람 낚는 업으로 그의 삶이 바뀌어져 가게 됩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 사람을 회복시키는 인생, 영혼을 새롭게 하는, 그래서 세상에서 낭망하고 절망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도록 이끌어주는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그가 새로운 그물을 두 손에 붙들고 그 그물을 던지면서 살기 시작합니다. 그 주님께서 부르신 새로운 세상으로 초대하신 주님의 초대였고, 어찌 주님의 부르심이 오늘 베드로와 그리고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에게만이 있었겠습니까? 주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너를 만들겠노라. 주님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오늘도 임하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물고기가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진 에너지와 관심과 나의 삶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나의 모든 것들을 이제는 내 인생을 즐겁게, 내 인생을 행복하게, 내 인생을 만족시켜주는 물고기가 아니라 주께서 보여준 새로운 삶의 목적, 삶의 의미, 삶의 가치, 천국의 백성으로 천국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신 사람을 낚는 어부를 위하여 나의 가진 에너지와 힘과 물질과 시간과 나의 관심과 나의 젊음조차 나의 삶 전부를 주님이 보여주신 새로운 삶의 천국의 삶의 가치와 목적을 위해서 그물을 던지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주께서 오늘도 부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한 의사의 삶이 이전에는 사람들의 육신을 위해서 그 육신의 병을 고쳐주고 그것을 손을 댔던 삶에서 어쩌면 천국의 소중함을 발견하고 영혼을 바라보고 이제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들의 마음을 자신의 가진 모든 지식으로 격려해주고 소망을 주는 사람을 바뀌어지려는 그의 마음에 소망을 품은 것처럼 어쩌면 우리의 삶에 주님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가정이 되고 우리 일터가 되며 나의 두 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그물에 손으로 물고기를 잡던 그물을 내려놓고 영혼을 살리는 그물을 다시 손에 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나의 욕심을 채우는 배에 가득히 물고기를 채우는 욕심이 아니라 나의 배에 생명을 살리는 영혼들을 채우는 배가 되기를 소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를 버림이 아니라 나에게 새로 주신 정말 소중한, 나에게 혈육이 아니었죠. 육신의 피가 섞이지 아니했지만 그러나 나에게 보이는 사람들, 나에게 보여주시는 그러한 생명들이 곧 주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생명을 살려야 할 영혼들인 것을 바라보면서 그들 향해서 사랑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낚는 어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세상으로 새로운 삶을 초대해 주신 주님의 그 부름에 오늘도 응답하여서 우리 금천교회 공동체가 천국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천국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부름받았으니 오늘 주님, 나를 따르라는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주님을 따라서 사람을 낚는 교회로, 천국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교회로, 이 땅에 천국의 소망을 전하는 교회로 우리 금천교회가 주 앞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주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천국 이야기로 가득한 우리 삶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우리 교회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